12장 12시 25분. 유괴범은 큰 실수를 저질렀다. 트렁크 안에서 나타난 사람은 조지 형사의 딸인 카논이었다. 법무부 장관방에 돌아와 보니 상황은 더 나빠져 있었다. 머리를 쥐어뜯는 장관과 화를 내며 따지는 린네. 나는 유괴 사건의 속사정을 린네 형사에게 전했다. 유괴당한 사람이 장관의 딸이 아니라는 사실과 유괴 장소가 카논이 살던 옛 집이었다는 사실, 그리고 또 하나, 유괴범은 내 존재를 눈치채고 이미 그곳을 떠났다는 사실. 세상에 카논, 왜 카논을 데리고 있지? 카논의 아빠는 법무부 장관 따위가 아닌데? 장관 앞에서 장관 따위라니. 범인들이 뭔가 착각을 한 모양이야. 딸을 인질로 삼아 아버지의 사형을 요구하다니 너무하잖아. 분명히 장난 같은 거겠지. 의아한 점이 또 있어. 범인이 숙녀분의 옛 집을 아지트로 골랐다는 점이야. 우연의 일치는 아니겠지? 그리고 범인은 내 존재를 눈치챘다. 놈들은 죽은 자의 존재를 알고 있을지 몰라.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아, 어쨌든 형사, 내게 가까이 오지 말았으면 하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잘 들으세요, 장관님. 유괴당한 사람은 장관님의 딸이 아니에요. 우리가 한 얘기를 당신도 들었을 거다. 그 말을 믿을 것 같은가? 난 현실주의자란 말일세. 부탁이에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제게 전화 한 통만 하면. 전화는 이미 여러 번 했네. 하지만 받질 않아. 안 받는다고요? 사정이 있네. 인생에는 늘 사정이 생기기 마련이지. 전화를 안 받는다는 건 무사하다는 뜻 아닐지? 그렇다고 확신할 순 없네. 나는 감시당하고 있네. 경찰 편으로 알아보지도 못해. 게다가 만약 오늘 밤에 사형을 집행하지 않으면 인질은 죽는다. 그게 내 딸이 아니어도 말이지. 아우, 그거 참 골치 아프겠군. 날 기다렸나? 영감님. 법무부 장관님, 보고사항이.
다른 히로인? 바로 저 카바넬라가 탈옥범을 체포해서 여기로 데려왔습니다. 여기로 데려왔다고? 뭐? 왜 감옥에 안 가고? 조드 형사님! 형사님! 죄송해요. 저는 알고 있었어요. 조드 형사님이 무죄란 걸요. 그런데도 증명하지 못했어요. 얘는 친딸이 아닌가 봐. 딸이 그 동생 한 명뿐인가 본데? 린네 형사. 부탁이니까 내게 사과하지 마라. 보기 좋은 사제지간이로군. 눈물이 핑 돌 정도야. 아! 영감님도 알고 계셨죠? 오늘 밤 사형이 집행된다는 사실을요. 베이비에게 알려줄 의무는 없을 텐데. 정말 이대로도 괜찮으시겠어요? 영감님도 아시잖아요. 조드 형사님이 그런 일을 저지를 리가 없다는 걸요. 그런 말 하지 마, 린네. 난 그런 거 몰라. 네? 내가 아는 사실은 두 가지뿐이야. 하나는 조드가 사형 판결을 받았다. 또 하나는 조드가 감옥에서 탈출했다. 이 사실들을 아니까 조드를 연행할 수밖에 없었지. 그건 이해해요. 그런데 왜 굳이 여기로 데려오셨나요? 이게 무슨 말이지? 교도소에서 탈옥했다면 교도소로 돌려보내면 되잖아요. 여기로 온 건 공적을 인정받기 위함인가요? 순전히 경관님 자신을 위해서인가요? 날카롭다. 역시 그 소문이 사실이었군요. 경감님이 흠집없는 경력을 최우선시한다는 말을 들었어요. 친구를 구하는 일보다 자기 경력이 더 중요한가요? 누구에게나 포기 못하는 것이 한두 가지는 있지. 나도 그렇고 말이야. 머지않아 베이비도 알게 될 거야. 그만해, 린네 형사. 조드 형사님! 나는 탈옥한 사형수야. 이러는 게 맞아. 하지만!
또 만났군, 유령. 무슨 일이 생긴 모양이고 유괴가 어쩌고 하잖아. 범인은 법무부 장관에 딸을 유괴했다고 말했어. 그건 참 안 되겠다. 범인의 요구사항은 뭔가? 당신의 사형 집행이다. 오늘 밤 중으로 말이지. 하하하. 날 그 정도로 싫어할 줄은 몰랐군. 아무튼 장관님은 걱정할 필요가 없겠어. 내가 깔끔하게 죽으면 끝이야. 아주 간단하지. 그렇게 간단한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말이지? 이게 뭐야? 뭐 단톡방이요? 실제로 유괴당한 사람은 장관의 딸이 아니에요. 카논이라고요. 뭐라고? 카논이? 내가 직접 확인했어. 틀림없어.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조드 형사, 참고로 카논이 그렇게 말하더군. 5년 전에 엄마를 죽게 한 사람은 자기라고 말이야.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야! 아내, 알마를 쏜 건 나라고! 오늘 밤 내가 처형당하면 그 사건은 완전히 종결된다. 그 아이, 카논이 더는 고통받지 않아도 돼. 무사한 형사라는 사람이 크나큰 착각에 빠졌어. 당신이 죽어도 카논의 사건은 끝나지 않아. 새로운 슬픔이 시작될 뿐이지. 사실은 당신도 잘 알잖아? 사건이 종결돼서 편해지는 사람은 당신 하나뿐이란 걸 말이야. 카논의 말이 사실인가요? 당신이 아는 사실을 얘기해주지 않겠어? 5년 전 사건. 무슨 일이라는지 솔직히 지금도 이해가 안 돼. 5년 전 그날은 내 아내, 알마의 생일이었다. 둘이서 일을 마치고 귀가해 알마가 먼저 방에 들어갔다. 아! 난 범인을 찾으려 했다. 하지만 아무데도 없었다. 그 방에는 알마와 카논 만 있었다. 카논은 엄마가 총에 맞는 걸 눈앞에서 보고 있었다. 그럴 수가, 너무 가혹해. 카논이 울면서 말해주더군. 자신이 만든 장치가 엉뚱하게 움직였다. 엉뚱하게? 카논은 얌전한 아이인데 손재주가 뛰어나지. 종종 장치나 장난감을 공들여서 만들곤 하는데 그 장치에는 꽤 이상한 점이 두 가지 있었다. 첫 번째는 당연히 그 총이 발포된 점이죠. 네, 총은 예전에 장식한 오래된 미술품이죠. 숙녀분이 설치한 장치에는 그 총이 없었단 말이죠. 당연하지. 생일 축하용 장치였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큐피트 조각상의 움직임이었어. 맞아. 갑자기 방향을 틀었어. 케이크 쪽에다가 불을 붙여야 됐었는데 그 조각상은 회전하지 않고 그대로 활을 쐈어야 했다. 누군가가 장치에 손을 댔다. 그리고 성공한 거지. 대체 무슨 일이? 그 당시에 난 머리가 새하얘졌다. 어떻게든 카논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만 가득했다. 그래서 현장을 조작했고 나는 자수했다. 형사님, 뭘 조작하신 거죠? 물론 그 총이지. 총이라. 그러고 보니 총이 없었죠. 그 방엔 총이 아니라 그림이 걸려 있었는데. 당연하지. 내가 바꿔치기 했거든. 나는 카논이 말한 장치 이야기를 믿을 수가 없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분명한 점이 있었다. 그때 총구에서 희미하게 연기가 피어올랐다. 그럼 역시 그 총이 알마씨를. 나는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총을 숨겼다. 숨기셨다고요? 나무 상자에 넣어서 어떤 형사에게 맡겼다. 그 형사가 혹시? 그 형사는 지금도 그 상자를 오르골이라고 여기고 있다. 그 상자에 들어있었군요. 나는 그 총을 숨기고 다른 흉기를 준비했다. 바로 내 권총. 그리고 현장을 적당히 위장했다. 더 자세히 말할 필요는 없다. 모든 일을 끝내고 나는 경찰에 자수했다. 그 일이 일어나고 5년, 나는 생각하는 걸 포기했다. 알마는 내가 쐈다. 그 외에 답은 없다고 했다. 하지만 오늘 밤 자네가 믿기지 않는 답을 들고 내 앞에 나타났지. 죽은 자의 힘 말이군. 그날 그 방에는 우리가 모르는 힘이 작용했다. 그게 사실이라면 뷰티는 확실하게 불리게 됐다. 그리고 그 힘을 알고 있는 녀석들이 있어. 듣고 있니? 그거 말이야. 뷰티죠, 뷰티. 풍려분을 유괴한 범인은 죽은 자의 힘을 알고 있다. 이건 단순한 유괴가 아니다. 5년 전 사건은 끝나지 않았어. 그렇게 생각한 사람은 나뿐이었다. 도도 형사님, 새벽까지 아직 시간이 있어. 그리 길진 않지만. 어차피 죽을 생각이라면 결말을 확실하게 보고 죽지 그래. 그 형사님, 방금 하신 얘기는 사실인가요? 그래, 당연히 사실이지. 그렇다면 아직 늦지 않았어요. 틀림없어요. 늦지 않았다고? 오늘 밤에 5년 전 사건을 해결하자고요? 도도 형사님도 카논도 아닌 진범이 따로 있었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거예요. 카논을 위해서요.
좋은 생각이구나. 조드 형사님. 린네, 그 오르골은 지금 어디에 있지? 아시탈 공원이요. 카논이 거기서 떨어뜨린 모양이에요. 그 총은 중요한 증거품이니 회수해줄 수 있겠나? 얘들이 막는 거 아니야, 장관분이? 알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얘도 형사수배범이네. 김현수배범. 지세, 조드 형사님을 잘 부탁해. 유괴 사건을 해결해서 장관님을 우리 편으로 만드는 거야. 매번 얘기하지만 말로는 먼저 못해. 봐준다고? 일단 들어볼까? 이게 어찌된 일이지, 사형수? 계획을 바꿨다. 내 딸이 유괴당했는데 내버려두고 죽을 순 없지. 하지만 자네는 체포된 상황이지 않은가. 지금쯤 교도소 직원들이 의자를 준비하고 자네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렇겠지. 한시라도 빨리 무죄를 증명하고 싶어. 한시라도 빨리라니 꽤 확신에 찬 말투로군. 나는 카논을 구하고 싶다. 여러 의미로 말이지. 너 보인다. 나도 잘 알겠어, 파트너. 여러 의미로 말이야. 장관님, 이제 결단을 내리시죠. 오늘 밤 사형을 이대로 진행해도 될까요? 아니면 중요한 증거품이 도착할 때까지 중지해야 할까요? 집행명령서는 지금도 유효하네. 당장 교도소로 돌려보내서 집행을 재개하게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부탁이니 내게 머리를 숙이지 말게나. 그렇게 머리가 땅에 닿을 듯이 말이네. 그럼 바로 호송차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부탁해요. 어이? 칼 다시 꼽아놨네? 호송차가 오기까지 10분 정도 걸린다. 오늘 밤 자네는 멋지게 탈옥했어. 마지막 10분 사이에 부디 다음 기적을 보여주게 해줘야. 의자를 주세요. 대화해볼까요? 잠깐 얘기 좀 할까? 안 들린다. 공기로 들여다는 아무것도 안 들리네.
그 형사랑 한 얘기를 전부 들었을 거야. 당신은 그걸 전혀 안 믿겠단 말이야? 확실히 말해두지. 나는 자네를 믿을 수 없어. 하지만 자네보다 더 못 믿는 사람이 있다네. 그게 누구지? 또 나 자신일세. 자네는 평범한 존재가 아니네. 이미 나도 그러하고. 자네는 평범한 존재가 아니네. 내 망상일 수도 있다. 자네라면 망상이 하는 말을 들을 텐가? 터놓고 말해서 당신이 무슨 말 하는지 전혀 모르겠어. 하지만 날 믿지 않는다는 의도는 전해졌어. 그거 참 다행이군. 전화기로 리니한테 가보자. 공원으로 가면 되겠는데? 여기로 가는 건가? 공원? 인적이 드물고 어두컴컴한 공원 입구로 보이는데. 아직도 감시 중이야? 민주 형사가 돌아왔어. 그 사이를 모르면 오해할 만한 할 수 있는 게 없네. 눈으로 가는 건가? 딸로. 얘네들 납치했잖아. 아, 안 된다. 정간지 딸내미는 뭐하고 있는 걸까? 어떻게 착각한 거지? 아직 누워있는데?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이 아가씨는 무사히 따뜻한 이불 속에 있다. 아직 아프네요. 시간이 안 지났으니까요. 살인, 사형, 탈옥, 배신, 유괴. 슬픈 운명의 굴레가 마지막 순간 사형수의 마음에 불을 붙였다. 그 운명을 역전시킬 계기가 이 방에 있다. 묘한 예감이 들었다. 오늘 밤 내가 마주한 운명에는 그 의미가 있다. 오해를 거듭한 이 유괴 사건에서.